팀을 소개하겠습니다.
한국 선수로는 최초로 올림픽 결승까지 진출해서 많은 사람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는 선수가 있는데요. 네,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선수가 입장합니다. 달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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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희. 김성민 아들. 달려라, 윤희.
난 결코 지지 않을 거야. 엄마, 지켜봐 주세요.
남기고 윤희 선수 몸에서 전쟁 아닌 전쟁이 나왔다고 하네요. 몸에 다 지체들이 자기 때문에 결승에 왔다며 서로 우기고 있다고 하는데 무슨 일인지 한번 만나볼까요?
아니, 내가 최고라니까. 내가 최고야. 내가 최고야.
야, 너네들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 윤희 선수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거 다 내 덕분이지. 달릴 때 쓰러지지 않도록 내가 얼마나 열심히 움직였는데. 달리기 기본 자세! 에이! 앞뒤로! 하나, 둘, 하나, 둘! 내가 있어서 잘 달릴 수 있는 거라고.
야, 너희들은 나 없이는 아무 데도 못 가. 윤희 선수가 지금까지 있기까지는 내가 다 했다고 볼 수 있지. 인정? 자, 봐, 이 탄탄한 근육질. 쫙 빠진 기럭지. 솔직히 달리기 하는 데는 나 발이 최고지. 맞지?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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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얘네 봐라. 너희 윤희 선수는 어떻게 되는지 몰라서 그러니?
아, 야, 이거 너, 야, 너 찾아간다.
에이, 얘는 어디 가니? 다들 잘 봤지? 눈이 안 보이면 윤희 선수는 결승선이 어디인지 몰라서 1등 할 수 없다고. 이러니 내가 최고 아니겠어?
달리기는 뭐니 뭐니 해도 폼이쥬. 같이. 내가 이렇게 산소를 마셔줘야 잘 달릴 수 있는 거야. 그리고 먹는 걸 잘 먹어서 영양분을 공급해야 너네들이 건강한 거라고. 그런데 잠깐, 아까부터 조용하게 서 있는 녀석이 있네. 혹시 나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그
맞네. 윤희 선수가 그토록 싫어하는 똥꼬!
아이, 얘들아. 얘들아. 왜 그래? 윤희 선수가 얼마나 나를 좋아하는데.
뭐래? 윤희 선수가 너를 좋아한다고? 냄새나는 똥꼬를?
아이, 왜 그래, 소나. 우리 친하잖아. 어제도 오늘도 우리 만났잖아.
야! 내가 너랑 친하고 싶어서 친한 줄 알아? 나는 더 이상 너를 만나고 싶지 않아. 어? 제발 나 대신 얘 좀 대신 만나줘.
야, 난 진짜 못하겠다. 얘 진짜 쓸모없나 봐. 오죽 쓸모가 없으면 보이지 않는 뒤에 숨어 있겠어.
그래, 얘들아, 미안해. 사실 오래전부터 미안했어. 내가 뒤에서 실룩 실룩 거리느라 더 빨리 달리지도 못하고 냄새도 나고. 너희 나를 싫어하지? 다 나를 싫어해. 나를 싫어하니까 내가 떠나줄게. 안녕. 꼭 우승하길 바래.
잘 가. 오지 마.
이야, 공기가 다르죠? 야, 우리 우승 각이죠? 그렇지. 실룩이는 똥꼬가 없으니까 더 빨리 달릴 수 있을 것 같다, 야.
진짜 최고네. 진짜 좀 없어졌으면 좋았을 것을. 어? 근데 누나, 너 왜 그래? 무슨 문제 있어?
그게 나도 잘 모르겠는데 아까부터 퉁퉁 붓고 색깔도 이상해졌어. 이리 와봐. 내가 마사지로 붓기를 빼볼게.
어? 나도 왜 이러지? 갑자기 발이 이상해. 발이 너무 뚱뚱 부어가지고 신발이 들어가질 않아. 우리 몸에 안 좋은 가스가 찼나 봐.
이봐, 네가 트름으로 가스를 배출해봐. 오케이, 알겠어.
한 번 더! 한 번 더!
야,
왜 이렇게 짧아? 더 길게 해봐, 길게.
야, 크림에도 한계가 있지. 내가 무슨 똥꼬인 줄 아니?
똥꼬! 그러고 보니까 똥꼬가 여기 없잖아. 똥꼬 이 녀석 어디 간 거야?
똥꼬야! 똥꼬야! 똥꼬가 하루에 한 번씩 화장실 갈 때마다 안 좋은 것들 다 배출했었나 봐.
안 되겠어. 우리 이럴 때가 아니야. 빨리 똥꼬를 찾아야겠어. 거기도 아니고.
어? 저기 있다. 똥꼬야!
도와줘!
왜 그래, 왜 그래? 너희들 다 싫어하잖아. 아니, 가까이 오지 마. 냄새 날 거야.
냄새? 아무 냄새 안 나는걸?
아, 미안해. 사실 아까부터 배에 가스가 꽉 찼거든. 아니, 꾹 참고 있었어. 아, 잠깐만. 이거는 밖이 아니라 밖도 같아. 화장실. 뭐야? 앞장서 주겠니?
당연하지.
선아, 네가 나를 깨끗하게 좀 닦아줘.
오케이, 맡겨만 줘.
이봐, 내가 힘을 낼 수 있게 하나, 둘, 셋 하고 외쳐줘.
알겠어.
자, 그럼 시작해볼까? 발은 반드시 하고.
바지를 내리고. 자, 다들 긴장하고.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.
어? 다리.
어? 손이.
고마웠어.
똥꼬야, 미안해. 난 먹기만 할 줄 알고 네가 뒤에서 그렇게 애쓰는지 몰랐어. 나도 너랑 가장 가까웠는데 널 싫어해서 미안해. 사실 너랑 만날 때마다 비누로 날 씻으면서 나도 더 건강해졌는데. 앞으로 나도 너에게 더 잘할게.
휴, 똥꼬야. 똥꼬 덕분에 이 탄탄하고 쭉 빠진 기럭지를 가질 수 있었네. 똥꼬야, 고마워. 앞으로 말만 해. 큰일 있을 때 내가 언제나 앞장설 테니까. 오케이?
오케이!
야, 윤희 선수가 잘 달릴 수 있었던 이유는
우리 모두였네.
그 이후 지체들은 서로에게 주어진 특별한 일을 통해 건강한 몸을 이루었답니다. 우리 몸에 어떤 것은 귀하고 어떤 것은 쓸모없는 것이 아니라 모두 다 소중하고 가치 있는 지체임을 기억하세요. 교회된 우리도 마찬가지예요. 우리는 서로 다르지만 모두 특별하고 필요한 존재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통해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신답니다. 오늘의 이야기 끝!